클레이? 슬라임 아니야?
슬라임 맞는데 이 천사점토.
응.
오.
좀 천사 점토야?
네.
오.
근데 이거는 뭐 슬라임인데 반짝반짝이가 들어가 있어요.
응. 반짝이 슬라임? 음, 그렇구나.
응? 뭐지? 이걸 떼서 이용해 볼게요.
오. 뭘 만들려고 하는데?
이거는 동그랗게 만들어서 여기, 여기 위에 올려줄 거예요.
응. 응.
동글동글.
장식이야?
네. 여기에 루돌프와 산타가 있을 거예요.
아, 루돌프 산타를 만들 거야?
네.
아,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 날이라서 그러는 거야?
네.
아, 만, 만드는 것도 그렇게.
이렇게 붙일 거예요. 정해놓고 만들어야 해요.
아, 그러는 거야?
그리고 제가 왜 여기 보면 뒤에 보면 이게 하얀색이 있어요.
응.
뭔가 어 크리스마스 하면 눈이 떠오르니까 요 하얀색 쓸 거예요.
어, 그래?
크리스마스 하면 눈이 떠오르니까.
아, 그래?
네. 눈만 떼서 눈을 많이 많이 붙여주고 꼭, 꼭, 약. 그리고 이 파란색을 여기 여기 보면 요 요게 있는데 여기에다가 여기에 내가 넣고 싶은 파츠랑 내가 넣고 싶은 오렌지 색깔 비즈 넣을, 아니 비즈래. 모래가루를 넣을 거고요.
주황색 모래가루네?
네. 그리고 섞어서 이렇게 여기 비즈 하나 들어가 있어요.
오.
이렇게 해서 가운데에 붙여서 여기엔 눈사람 이렇게 요거를 바꿀 거예요. 여기에 좀 더 꾸밀 수 있는 위에다
비즈, 비즈 다 부었어?
네. 예쁘게 섞었어?
슬라임에다 비즈 섞은 거야?
네.
오, 오, 너무 화려한데? 보여줘봐, 한번.
이거는,
쭉 보여줘봐. 오, 응.
이거는 제가, 제가 여기다 쓰지 않고 그냥 간직할 거예요.
아, 그래.
예뻐서 색깔이.
그건 간직할 거야?
네. 좀 더 주황색 빛깔을 넣을까?
오,
너무 많다.
오, 잘 섞어야겠는걸?
이렇게 주황색이 너무 안 들어간다. 이렇게
응, 너무 이쁘다.
이렇게 이렇게 당기면 여기에 다 이거 비즈가 있어가지고 당길 때 보여서 예뻐요.
응, 응, 응.
여기에 투명 비즈라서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투명 비즈 이렇게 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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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휴, 이거 계속 작아지네. 얼굴 얼굴 이렇게 얼굴을 만든 다음에
뭐 만드는 거라고?
이거 얼굴이야.
누구 얼굴이야?
루돌프 얼굴이야. 그리고 여기에 있던 이거를 살짝 떼어서 눈을 만들고, 근데 여기에 하얀 눈은 안 예쁘니까 여기 검정색 사인펜을 구할 거예요. 검정색 사인펜.
사인펜으로 하얀 걸 색칠할 거야?
이렇게 칠을 살짝 싹 해줘서
까만 눈을 만드는 거야?
짠! 이렇게 해서 살짝 이렇게 됐잖아요.
응.
그럼 이걸 섞어줘요.
까만 눈을 만드는 거야?
네.
응.
까만 눈을 만들어서 살짝 까매졌다. 이거를 여기다 붙여서, 아, 이거 뭐야, 너무 징그럽나? 여기에 다시 검정색으로 톡톡톡톡톡톡톡톡 이렇게. 음, 됐다. 그러면은 다음으로 넘어갈 거예요. 이번엔 윙크한 눈을 그릴 건데, 눈은 하얀색으로 다시 하고, 눈은 너무 긴다. 이렇게 해서 짝 해서 이렇게 짝 해서 이렇게 달았을 때 티 많이 안 네.
윙크하는 눈이야? 오, 나도 보고 싶다. 보여줘.
음, 여기. 깜짝이야.
그게 눈, 눈 윙크하는 눈 만든 거야?
네.
응.
이렇게.
루돌프 뿔을 붙인 거야?
네. 너무 큰가?
<laughs>
다시 가위 이용해서 여기 살짝 틈을 내줘요.
뭐 만드는 거야?
뿔이요.
뿔 만드는 거야? 가위로 갈라주는 거야?
네. 이러면 이렇게 뿔이 완성되고 뿔 됐다.
오, 응,
길게 만들어서 오, 오잉?
응.
오잉 이상하네. 길게 만들어서 여기다 찰싹 주면
아, 슬라임에다가 접착제 대신 슬라임을 이용하는구나.
네.
오, good idea.
짝대 대신 슬라임을 이용해서 핀을 만들어
루돌프를 세웠어요.
짜잔! 루돌프 완성!
오, 오, 귀여워.
다음 산타 할아버지.
산타 할아버지 만들 거야, 이제?
산타 할아버지는 허허허 수염이.
수염이 있어?
네.
음.
수염. 칠고기 수염이 나를 꼭 안아주네요. 따따단. 여기에 살짝 떼어서 여기 짠 이렇게. 어 뭐야? 뭔가 그 할아버지 같은데? 뭐, 뭐라고 해야 되지?
그, 당근 할아버지 같아?
당근 할아버지. 네. 아니, 산타 할아버지가 아니라 당근 할아버지인데?
산타 할아버지를 당근 할아버지로 만들어보자.
산타 할아버지.
당근 할아버지가 누군데?
됐다.
응. 오, 오, 수염 만든 거야?
네.
오, 간단하네, 아주. 응?
그리고 눈! 아, 눈이래. 아니, 눈이지? 그리고 눈을 그릴 거예요. 됐다. 또. 됐다. 산타 할아버지 왜 이러시지? 뭐 왜 이렇게 무서우시지? <laughs> 괴물 산타다! 어, 어, 뭐지? 뭐지? 왜 날아다니지, 얘가?
괴물 산타라고?
네, 저 지금 괴물 산타를 만들고 있습니다. 딱 봐도 괴물 산타. 딱 봐도 괴물 산타.
그건 또 뭐야?
산타 할아버지 모자야.
음,
모자까지 씌워주면
보여줘. 오, 할아버지 같은데? 산타 할아버지, 산타 할아버지하고 루돌프야?
넘어가지 왔어. 응.
어, 모양이 나왔네.
루돌프
성공이네, 성공. 어, 대성공.
대성공!
대성공. 간단하게 잘하네.
이렇게 해서 크리스마스 슬라임 만들기 완성!
잘했습니다. 짝짝짝짝.